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새벽 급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비트코인이 새벽에 급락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좀 잘 모르신 분이 많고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소식을, 정확한 소식을 찾아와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에 갑자기 비트코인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뭐 십일만 벽도 다 깨고 십만 벽까지 내려갈 수 있을 만큼 십오 분 봉이 급락을 해가지고 갑자기 다 코인들이 급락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더만 올라가더라고. 오, 이 뭐지 싶어서 제가 많이 서치해 보니까, 자, 비트코인 오래된 고래, 고래가 있었어요. 예전 초반 때부터 고래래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초반 때부터 유저부터 큰 고래인데 갖고 있던 물량 자체가 우리나라 돈으로 삼조 원치랍니다. 삼조 원치. 야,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이십억 달러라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삼조 원치입니다. 삼조입니다. 삼조. 이것을 있잖아요. 새벽에 다 팔아버려요. 그러고 이거 판 거 가지고 전부 다 이더를 다 샀답니다. 와, 이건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새벽에 비트코인이 이 한 고래 때문에 삼조 원치를 팔아버려서 그렇답니다. 야, 고래가 옛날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물량이 삼조 원치를 갖고 있게 됐네요. 그죠? 비트코인이 지금 막 일억 육천, 일억 칠천하고 뭐 이억 가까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죠? 옛날 초창기 때 비트코인을 사, 어, 보유했던 고래라 그러면 그때 뭐 백 원, 이백 원에 샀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는 초창기 때는 백 원, 이백 원도 제대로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세로 계산하니까 뭐 삼조 원까지 벌었겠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다 팔아버리고, 그게 더 이상한 거야. 비트코인을, 와, 그 믿음감이 대단할 텐데 비트코인보다 이더가 더 올라갈 거라고 판단이 확실히 섰나 봐요. 그래서 이 한 명의 고래가, 한 명의 고래가 삼조 원치를 다 팔아치웁니다. 그래서 팔아치우자마자 바로 이더를 다 사버립니다. 삼조 원치를. 그래서 어제 새벽에 비트코인이 초급락을 합니다. 쫙 떨어집니다. 그래서 전체 코인이 다 떨어지는데 딱 한 코인만 반대로 또 쫙 올라갑니다. 전고점 다 뚫어버립니다. 또. 이야, 그 코인이 뭐다? 이더입니다. 이더. 이더는 어제 새벽에 비트코인이 그래 떨어질 때 전고점을 뚫어버립니다. 반대로 전고점 뚫어버립니다. 이야, 사천팔백 달러 뚫어버리고 사천구백 달러도 이제 뚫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야, 오천 달러 가는 거 아니야 했습니다. 갑자기. 아니, 이게 뭐 왜 혼자 올라가? 보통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은 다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렇게 급락하면 이더도 얄짤 없어요. 이더도 같이 떨어져야 되는데 어제는 특이한 상황이었다.
비트코인 오래된 고인이, 오래된 고래가 삼조 원치의 비트코인을 팔아버리고 삼조 원치 이들을 사는 바람에 그런 현상이 생겼다. 그러면 이런 현상이 뭐다? 곧 정상화가 곧 된다는 이야기죠. 한 명이 사고 친 것, 한 명이 사고 친 거기 때문에 곧 정상화가 됩니다. 야, 한 명도 너무 센 한 명입니다. 야, 고래도 적당한 고래야지. 삼조 원입니까? 삼조 원치. 그 정도를 팔게 되면 비트도 좀 영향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소식 궁금한 것 같아서 간단하게 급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